안녕하세요, 콩새입니다. 오늘은 자랑질 좀 하려고 왔습니다. 오래전에 음, 그녀에게서 선물 받은 feedsack이에요. 지금 이렇게 양이 어마어마하죠. 요즘 피드색 값이, 몸값이 아주 비싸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자랑하려고 저도 이거를 아까워서 이게 잘라놓은 게 너무 예쁘게 잘라져가지고 이렇게 포장돼 있어서 저도 어떤 원단이 들어있는지 아직 확인을 못했어요. 음, 오늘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저 제가 feedsack으로 가끔씩 제 거 작업을 하는데요. 이걸로 가방을 하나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어떤 원단이 있는지 저도 궁금하니까 같이 한번 봐주세요.